가을이 시작되었는데도 시월에 숲은 초록이 많아요. 오늘은 서울숲에서 진행되는 특별 마녀의 숲을 따라가 볼게요. 선생님과 함께 숲 체험을 하기 위해 출발합니다. 아이들의 발걸음이 벌써 신나 보여요. 가을의 주제는 열매예요. 열매가 나무에 달려있을 때는 잘 보이지 않았고 관심도 없었는데요. 가을이 되어 열매들이 떨어지니 이제 다양한 열매들을 만날 수 있어요. 잘 알고 있는 소나무의 열매인 솔방울도 있고 가문비나무 열매, 침엽수 열매 등이 있어요. 도토리처럼 친숙한 열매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 다른 모양의 열매들도 관찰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열매를 모아서 친구들과 나눠봐요. 발밑에 굴러다니던 열매가 나만의 보물 창고가 되었네요. 오늘은 시월의 특별 숲체험 마녀의 숲을 하는 날이에요. 형형색색의 망토가 걸려있네요. 아이들은 여기서 무엇을 할까요? 마녀의 숲에 요술지팡이를 든 마녀가 보이네요. 아이들에게 이야기도 해주고 퀴즈풀이 놀이도 하고 노래도 가르쳐줍니다. 이제 친구들이 변신하는 시간이에요. 모두 망토와 모자를 쓰고 꼬마 마법사가 되고 있어요. 마녀가 숨겨놓은 작은 도토리 팽이를 찾으면 사탕주머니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들은 보물을 찾아 선물을 받는 이 시간을 가장 좋아합니다. 마녀를 만나고 온 후에는 다시 가을 숲체험의 활동놀이 시간이 이어집니다. 점수판 과녁에 도꼬마리 열매를 던지는 놀이를 했어요. 잘 들어가지 않네요. 다시 던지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응원도 하고 좀 더 집중해서 다시 던져보기도 합니다. 뽀쪽한 도꼬마리 열매는 어디에나 잘 붙네요. 가을에 열리는 마녀의 숲은 아이들이 제일 기대하는 행사이기도 해요. 늘 했던 숲 체험과는 달리 마녀와 퀴즈도 풀고 보물찾기도 하고 사진도 찍으면서 조금 특별한 숲 체험을 해요. 시월이 되면 숲파티포레의 마녀의 숲으로 놀러오세요. 숲속 마녀가 선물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게요.